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키오이에요. 오늘 백이십다섯 번째로 소개할 공룡은, 오, 날쌘 공룡들이 무리를 지어 움직이고 있군요. 어? 가만, 공룡의 모습이 내가 알던 모습이 아닌데? 오늘 소개할 공룡은 바로 갈리미무스입니다. 갈리미무스는 중생대 백악기 때 아시아에 살았던 공룡입니다. 갈리미무스의 길이는 자동차 한 대보다 조금 더 긴 길이, 높이는 어른 키보다 조금 더 높은 높이, 무게는 최대 쌀포대 스물다섯 개 정도의 무게입니다. 갈리미무스의 뜻은 닭을 닮음이란 뜻인데, 목을 구성하는 뼈인 경추 부분이 조류들과 비슷해서 그런 이름으로 붙여졌습니다. 다만 갈리미무스의 생김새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갈리미무스의 모습이 아닌데요. 영화 쥬라기 공원 등 과거 대중적으로 알려진 갈리미무스의 모습은 파충류처럼 매끈한 비늘 피부를 가진 공룡으로 알고 있지만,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어른 갈리미무스의 척골에 깃털이 달린 걸로 추정되는 흔적이 발견되었고, 가까운 친척인 오르니토미무스에게 깃털이 달려있다는 화석 증거가 발견되면서 갈리미무스도 깃털을 가졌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갈리미무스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튼튼한 뒷다리인데, 으이쿠, 설명하고 있는 사이에 타르보사우루스가 갈리미무스를 노리는군요. 이야, 눈치가 빠른 갈리미무스가 빠르게 도망쳤네요. 갈리미무스의 뒷다리는 포식자를 피해 빨리 도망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무게도 가벼워서 연구에 따르면 시속 육십 킬로미터 정도의 빠른 속도로 달릴 수 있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속도로 달릴 수 있는 동물로는 하이에나가 있습니다. 도망친 갈리미무스가 무리와 합류했군요. 어린 갈리미무스부터 어른 갈리미무스까지 다양하고 많은 화석들이 과거 고비 사막에서 함께 발견되는데, 과학자들은 이를 근거로 갈리미무스가 무리를 지어 생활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갈리미무스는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요?
연구를 통해 갈리미무스의 부리가 조각류 공룡들의 부리와 유사하고 갈리미무스가 속해 있는 오르니토미무스류 공룡 화석에 위석이 발견되었다는 점을 들어 주로 식물을 먹고 살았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다만 갈리미무스의 턱 구조가 다른 동물들을 잡아먹는데 적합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현재는 식물을 주식으로 삼고 가끔은 작은 도마뱀이나 곤충을 먹고 살았던 잡식성 공룡으로 보고 있습니다. 골고루 먹이를 잘 먹는 공룡이네요. 오늘은 갈리미무스에 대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습니까? 다음 주에는 공룡이 좋다면, 브라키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